이곳은 커플끼리 예쁜 곳에서 데이트를 하거나 썸을 타는 중이라면 추천할 만한 양평 카페 펠리시아입니다. 낮에 가도 넓은 정원이랑 분수가 있어서 좋긴 한데 해가 저물고 나면 반짝이는 조명들이 로맨틱한 분위기를 풍기기 시작해서 커피를 마시고 지루해지면 좀 걷기도 하고 조명 아래에서 사랑을 속삭일 수도 있는 곳이죠. 양평에는 예쁜 개인 카페들이 곳곳에 많이 있는 걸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막상 한 군데를 골라서 가려고 하면 어딜 가는 게 좋을지 고르기 힘들더라고요. 펠리시아 한쪽에는 흔들거리는 그네와 조그만 첨성대를 만들어놔서 마치 작은 공원에 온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음료를 주문하기 위해서 분수를 지나 카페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왼쪽에는 카운터, 오른쪽에는 갤러리 카페처럼 작가들이 그린 그림들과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음료의 가격은 생각보다 착했어요. 사실 예쁜 서울 근교의 카페들을 가보면 아메리카노 한 잔에 8,000원씩 하는 곳도 있었는데 여기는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또 2층에도 야외 테라스가 있어서 선선한 밤 공기와 함께 커피를 마실 수 있었고 테이블이 있는 공간도 넓어서 모임을 하기에도 좋아 보였어요. 영업시간이 10시까지라 그게 좀 아쉽긴 했지만 마감까지도 좋은 기억으로 남았던 양평 카페 펠리시아였습니다.